시작하는구만.
다들 모여서 소리 한번 지르세요.
이번엔 뭐 해보지?
파이팅 해야지.
뭘 해야 재밌을까? 어메이징 픽을 해야 돼. 이런 거 해야 돼. <laughs>
<laughs> 와, 조합 개재밌다.
바스전인, 라인전인데 바스건은 진짜 하남자.
근데 김표님 꺼낼 사람인데?
음.
그러니까 그,
<laughs> 아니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둠피 뭐야?
아, 하면 바로 호그로 시작할 거예요.
<laughs> 저거. 아 티피가 안에서 저렇게 보이는데.
아니.
어, 나, 나쁘지 않네?
솜브라 하나 해야겠다.
그거
<clears throat> 여기
석도님 루시오 할 거예요? 루, 아, 루시오 괜찮.
라인에 러시아죠.
아, 좋아요, 좋아요. 나는 좋아요.
일단 티피부터 티피부터 타요.
오케이, 오케이. 저 왼쪽으로 가는 거 아닌가, 이거?
네, 왼쪽.
여기 어디야?
앞으로 쭉 가면 돼요 그냥.
어어.
아 진짜 봤, 여기 바스 해킹?
어어어.
어 뭐야, 저 끈탈 당했는데요 이거. 어디서 끈탈 당한?
오!
아, 근데 진짜 바스 들고 나왔네. 이거 투저격이라 우리가 너무 불리한데요.
힐 되나?
투저격이라
멈춰!
이거 라인 갈려요.
아, 진짜 바쁘 들고 나왔는데?
네 진짜 제가 말했잖아요. <laughs> 진짜 바스 들고 나온대.
오!
아나 한 대디.
라인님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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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야 돼. 우리 우리 덕춘님.
왼쪽 갈게요.
아, 나 오버워치 너무 어려워.
달려요.
라인 갈려요 이거.
어, 하- 어 뭐야, 바스가 저 바스가 왜 죽?
몰라, 몰라, 이속, 이속, 몰라, 몰라. 아, 가, 달려. 몰라, 몰라. 감삼.
어!
브리 여기.
어,
거점 밟았어요.
어. 나 정크 개 잘한데? 나 비주를 존나 잘한데?
오른쪽으로 사.
아, 까비! 그 파지 가게온데?
어 우리 라인 갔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어, 이거, 이거 도망가. 나, 나만 살면 돼. 나만 살면 돼.
아,
아이고.
응, 나만 살면 돼.
<laughs> 우리 다 아니 우리 다 녹아.
응, 나만 살면 돼.
저 좀 있으면 로켓 프레시 충전돼요. 로켓 프레시 로켓 프레시 충전 완료.
어, 저기
아!
어? 뭐야?
공습경보는.
리얼 정신 하나 없네.
이거 우리 괜찮나?
어, 죽지 마! 어, 죽지 마! 안 돼! 어!
어.
아, 나 마음이 아파.
낭만 있게 맞바스?
어, 배 아파.
힐 한 번 되네. 이거 우리 바티가 없어요. 빠졌다 가야 돼.
바스 오른쪽. 어, 바스 궁, 바스 궁, 바스 궁!
이게 뭔데?
<laughs>
아, 아나 원인데.
야, 그냥 비,
어, 이거. 앞으로 갈 수가 없어요. 너무 아파.
그냥 비트 깰까요, 이거?
아, 비트 키고 다이브 쳐도 돼요.
갈까, 갈까? 가자, 가자, 나 몰라.
이석, 이석 키고.
애쉬 오른쪽. 애쉬 왼쪽, 애쉬 왼쪽.
아!
어? 어?
아니, 옆에 있는 줄 몰랐어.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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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비, 비위 얼마, 비위 얼마, 비위 얼마, 비위 얼마, 비위 얼마, 비명 오천 원이라고요?
다 어딨어?
아, 감사합니다.
공습경보!
졸라 뛰어, 졸라 뛰어. 아! 공수경보, 공수경보!
오! <laughs>
아!
미친 사람이네, 저거. <laughs>
개웃기네.
오케이, 이제 우리도 구라치자, 이제. 어, 가시님 안녕하세요. 언제 왔지? 나 왜 이제 왔지?
어, 관전 중이, 관전 중이야, 관전.
제가 딱 말했잖아요. 김표님 바로 바스 나온다.
뭐 할까요, 이번에?
음.
제대로 할게요.
그러니까 석두님 왜 던져요?
웃음기 좀 뺄게요. 안 되겠다.
나? 웰빙이 누구지? 웰빙이 누구야? 누구시지?
웰빙이 가시, 가시야, 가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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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확인.
아, 아, 아.
아, 티비 아까란다.
여자친구한테 전화 왔다.
소리요. 바스 또 나왔어요.
네.
여기 오른쪽, 오른쪽 애들.
확인. 오른쪽으로 저도 갈게요.
힐 밴.
힐 밴 개많음, 진짜! 힐 밴 감사합니다.
애쉬 컷. 라인도 없어요.
어, 나 힐 되나? 나 힐 되나? 키리코님? 저 될까요? 저, 저 소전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 평화롭다.
라인 돌진. 라인, 어, 어, 뭐야 이거? 어허, 이걸 죽어버렸네.
이거 왜 우리 왜 빠졌어?
어?
어이? 아, 우리 빠져 있었구나.
아, 이거 맵 뭐야 이거?
어, 노노노노노노.
꼈는데? 아, 근데 호이님도 진심으로 왔네. 저거 일리아리 꺼내. 라인 딸피.
이를 바꿔 갈게요, 저.
라인원?
라인 컷, 라인 컷.
어, 노노노노노. 아, 공습경보, 공습경보.
어, 공습경보.
아니 이 사람들 둘이 또라? 아니 미친거 아니야? 남았어 이 사람들! 아니.
이거 근데 두 명밖에 없는디.
예비.
아, 이거 깨고 싶은데. 뽕 받을 사람.
네, 저 나눠 서전 가죠 이거? 저, 저 보실, 저 보실래요?
이거 디바, 디바로, 디바로, 디바로.
준비됐어요?
네, 저 봐, 저 봐봐.
어, 어!
어, 뭐야?
나이스 수제비 제작 구코구코 김국진 라면 감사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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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와지나? 어, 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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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디바까지 가능? 디바 안 되겠다. 디바 안 되겠다. 덕춘이 빼도 돼요.
나 뭐야?
오.
오, 나이스 덕춘. 여자친구 신나서 노래 부르는데? 뭐 부르는 거지?
우리 어, 탱커 오는 중이에요. 탱커 오는 중이에요, 저희. 지금 잘리면 사고.
그렇습니다.
네, 여기. 예, 오른쪽으로 와요.
네. 저도 오른쪽으로 갈게요.
디바 여기.
어이?
어, 뭐야?
어, 아이고.
아이,
이제 아, 아, 아직 안 잘려, 아직 괜찮아.
아, 예측샷을 맞았다.
천천히 할게요.
덕주, 덕주님 좀 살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이 친구다, 이 친구!
아, 저 이 층에 있구나. 처음 봤어요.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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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응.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어, friendly, friendly. 어, friendly.
하나 자.
에라이, 개같은 씨.
어?
아!
아, 이거.
아, 이거 내가 게임 너무 이상했다. 죄송해요.
까비, 까비.
올.
<laughs> 크롱 진짜.